검 깔아주고. 아, 근데 갱플이면, 아, 과잉성장 별로 안 좋은데, 별, 그 과잉성장보다는 저기 좋은데, 그 뭐냐, 아시잖아. 아니, 아시죠? 지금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래요. 오케이. 좀 압박 좀 할게요, 이렇게. 초반에 압박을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씨. 띠껍게 하네, 이 친구.
균형을 지
야, 근데 너 피가 왜 벌써 풀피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.
이거는 나이스한데? 나이스! 강화 평타라서 나쁘지 않은, 네, 약간 그런, 그런 딜교죠?
알겠다.
어이, 매섭게 하시네, 이 친구. 안 되죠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! 안 돼요! 날 때리는 게 아니구나. 근데 저게 맞죠, 근데? 와, 반응, 반응, 어, 반응하셨네? 촤? 아, 요분이 좀 매서워. 아니, 그라가스가 좀 매서워. 헐짜! 착취 교환.
조심스럽게 나아가.
어, 탑동선 파네? 어, 뭐야? 왜 이렇게 세심?
없이
아, 왜 이렇게 세냐? 아, 육 킬, 육 킬이니? 어, 레전드네? 그리고 너무 깊게 들어가면 그라가스 궁 생각하시면서 그냥 좀 적당히 치고 빠지는, 네, 그거 아니면 골로 가요.
명예롭게.
<laughs> 아, 근데 그라가스가 날먹챔이야, 리얼. 아니, 유지력이 양심이 없어. 아, 양심이 죽었어 그냥. 아, 연홍 간 다음에 그냥 술 첫 빨아제 끼면서 그냥. 아, 스야! 스야! 아, 스야! 스야! 내가 갈 거 같니? 아, 갈 거 같냐고요.
조심스럽게 나아가.
아, 이거 봐봐, 이 날먹챔 저거. 개, 아니. 야, 씨. 야, 이 뚱돼지야. 와, 이 내장지방 저것 때문에 안 뒤져, 얘가. 아니, 지방이 많아가지고 충격을 완화시키고, 아, 란두인이 패시브야, 저거. 아니, 말이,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, 저거. 아, 피가 벌써 무슨.
그리 가겠다.
저는 별거 없어요. 그냥 저 똥돼지만 어떻게 견제하다가 보내, 보내면 돼요, 저는.
아, 조심해야 돼. 배치기 당하고 궁 뻥.
우연은 일치하는
뭐지? 그분 뭐지? 어, 뭘까? 뭐냐? 이게 뭐야? 아, 더, 던지나? 더 가면 안 돼. 그치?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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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그래야지.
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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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왜, 왜 이렇게 아프지? 어, 왜, 왜, 왜 이렇게 아프지, 이게? 어.
소리 없이.
그 착취교환만, 나! <laughs> 아, 나 좀 하는 건 잘하긴 잘하는데. 아, 이 새끼 왜 이래.
논란의 여지가 없고
어! 그라가스가 제 궁을 끊으려고 무리하는 그 순간에 포탑 두 대를 맞았기 때문에 쟤는 각이 다 흐트러졌어요.
안정된 발걸음으로.
끝이에요. 끝. 이 새끼 진짜 정신병자인데? 뭐죠? 어, 뭘까? 아, 사이를 잘하긴 한다. 레전드네, 이거.
알겠다.
아, 개맛지? 아유, 한눈 파셨구만. 와, 그라는 영영영이야, 영영영. 말이 돼요? 야, 이야, 이거야. 이거예요, 이거.